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200개 넘는 기업들이랑 고객으로 상대도 하고 뭐 파견도 가보고 진짜 IT 업계에서 해볼 만한 거 다 해본 것 같거든. 사업도 하고 막 별거 다 해본 것 같아. 심지어 선생까지 하고 있으니까 진짜 뭐 IT 업계에서는 별로 한이 없어. 나는 여한이 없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회사들을 보다 보면 정말 많이 다른데 많은 분들이 그 회사를 정확하게 정의 내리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하는 얘기는 일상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보편적인 상식적으로 얘기 안 해요. 제가 생각한 제 판단을 기반으로 이제 얘기하기 때문에 좀 독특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많은 교육기관에서 우리만 연봉 8,000 개발자 2명 나오고 7,500 개발자 1명 나오고 심지어 6,000, 7,000 개발자는 한 3명, 4명 되고 6,000 이상은 한 열대 명 될 거야. 그리고 작년부터 5,000 미만이 아예 없죠. 다 5,000 이상이야. 제일 못해도 5,000은 받아. 그러니까 그런 곳이 됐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애초에 관점이 다르고 굉장히 실용주의적으로 상황을 분석하거든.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 학생들이 이득받을 그런 선택지만 제가 찾아서 해요. 되게 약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머리가 팽팽 돌아가야 돼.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얘기니까 되게 좀 독특하게 들리실 수 있어요. 일단 제가 이제 바라보는 회사의 느낌이 뭐냐면, 일단은 돈 없는 스타트업들의 특징이 있어요. 이게 대표들이 보통 이제 대표들이 약간 그 열정은 있는데 <clears throat> 돈이 없는 거야. 그래서 돈을 끌어와야 되잖아. 그럼 어떤 개발자를 원하냐면, 일단 가성비 개발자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가성비 개발자 플러스 우리 팀에 투자가 되도록 해줄 수 있는 개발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통 투자자, 엔젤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그 대표만 보는 게 아니고 어떤 팀원들이랑 이걸 해나가는 팀원들도 봐요. 그래서 그 사람들 이제 개발 수준이 높으면 이제 투자를 했을 때 이제 제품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아, 오케이. 그러면 너네 투자하겠어. 이런 식이거든. 그래서 사실 같이 창업하는 CTO급이나 아니면 최소한 팀원들이 가진 역량이 꽤 괜찮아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역량이 투자자들은 일단은 돈만 벌면 되기 때문에 뭐 얘가 뭐 엄청나게 뭐 카카오 출신이니 뭐 출신이니 그런 거, 그것도 이제 플러스 점수가 될 수는 있지만, 얘가 확실히 이 제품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인지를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좀 실용주의적이에요. 투자자들은 어차피 신경 잘 안 쓰거든. 근데 이왕이면 카카오 출신이나 이런 사람들이 투자가 더 잘 되는 분위기 있었어요, 저 때는. 근데 지금은 또 다를 거예요. 왜냐면 투자 시장도 분위기가 항상 달라지는 느낌이 강하고 되게 예민해서 뭘 이렇게 많이 보는지 모르겠어요. 앞에서 실수가 있거나 예를 들면 학력만 보고 얘를 뽑았는데 답이 없어. 그러면 그 다음엔 그렇게 안 보고 뽑고, 엔젤 투자자들마다 성향이 다 달라서 뭐 이제 그리고 막 중국 자본이냐 아니면 한국 자본이냐 일본 자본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 또 달라요. 그래서 사실 저는 뭐 그 시장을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창업을 제가 계속 해온 입장에서는 좀 어느 정도는 좀 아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가 좀 탄탄하게 보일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기다 1억을 투자했을 때 이게 나중에 10배, 20배, 막 100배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개발자를 선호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그런 개발자는 사실 뭐 스펙이 좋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포트폴리오나 이런 부분에서 그 대표님한테 확신을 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피지컬이 좀 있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돈 많은 스타트업은 일단 투자를 많이 받은 상태잖아. 근데 그래도 가성비 개발자 원합니다. 왜냐면 스타트업이 우리가 봤을 때는 사실 일반 개발자들이 봤을 때는 스타트업이 부실한 기업이잖아. 불안불안하지, 스타트업은. 데스밸리 5년을 넘는 게 그렇게 힘들다고 할 정도로 스타트업은 그렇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는 스타트업은 뭐 탄탄한 스타트업보다도 이제 유니콘이 돼서 이미 거의 뭐 중견기업 이 정도 수준이 돼야 이제 네카라쿠배 당토배 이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지, 그 전까진 불안불안하다고 느끼거든. 그렇기 때문에 좀 배경 좋은 개발자를 많이 이렇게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중소기업도 중견기업도 같이 가는 건데, 약간 사실 많은 어떻게 보면은 되게 학력이 좋고 아니면 좀 이렇게 난다긴다 하는, 누가 봐도 이제 겉으로 봤을 때 꽤 괜찮은 스펙을 가진 사람들은 사실 대기업을 많이 보긴 하죠. 그런 사람들이 대기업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기업이 정답이라 생각하니까 그런 거야. 그게 꼭 정답이라 생각하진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내가 중소기업을 많이 보냈지. 왜냐면 중소기업 보내도 돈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결국에는 대기업에서 카카오나 뭐 이런데 뭐 카카오 출신 무슨 네이버 출신 이런 사람들이 결국엔 나와서 차리는 게 스타트업이거든. 그래서 결국엔 나중에 창업 멤버로 결국엔 스타트업으로 가야 가장 큰 돈을 벌기 때문에 보통은 개발자들이 대기업 가더라도 거기서도 인정받고 일 잘하다가 다시 이렇게 창업으로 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많이 봤어요, 저는. 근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 많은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중소기업, 중견기업은 보통 이제 대기업에 되게 누가 봐도 좀 있어 보이는 사람들 다 뺏긴단 말이야. 뺏긴다는 표현 자체가 틀린 거죠. 근데 이제 뭐 다 가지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약간 묘한 트라우마가 있어. 아, 내가 내 기업의 수장이긴 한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명품을 사고 싶은 사람의 심리처럼. <clears throat> 이게 예를 들어서 진짜 내가 뭐 신라호텔 이부진 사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진짜 돈이 찐으로 많으면 굳이 명품을 안 입어도 사람들이 저 사람 뭐 입나 이렇게 보고 저 사람 부자인 거 알잖아. 근데 꼭 돈이 없거나 좀 그런 스타일의 사람들이 오히려 훨씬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가 뭐 어떤 면에서 좀 안 좋냐면 훨씬 좀 더 자기를 과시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 나도 마찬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명품 같은 거 막 로고 박힌 거를 사고 <laughs> 뭐 그런 케이스가 있었지 옛날에. 아, 명품 로고가 근데 같은 돈으로 주고 사면 알아봐 주는 게 낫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돈이 많으면 그렇게 생각 안 하겠죠, 많은 사람들이. 근데 돈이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이 사람들도 명품이 필요한 거야. 뭐 우리 회사는 있잖아요. 뭐 펜실베이니아 나온 어떤 개발자랑 뭐 우리 뭐 유타대학교 나온 뭐 그런 개발자랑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막 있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는 서울대 미만이 없어요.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어느 정도 그걸 좀 자랑할 수 있는 MS 출신 개발자가 왔다든지 우린 카카오 출신이 왔다든지 막 그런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실력이 있고 그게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개발 쪽으로 통과를 하면 그런 거 있으면 확실히 선호하고, 예전에 제가 다녔던 회사도 거기가 이제 포항공대 출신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임원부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서는 또 그게 또 하나의 그 회사의 어떤 좀 전통 이런 느낌으로 후배들도 포항공대 인턴 많이 데려오고 막 그렇게 연을 해가지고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근데 그게 나쁘진 않았어. 왠지 더 있어 보이긴 했어. 뭔가 기술력이 더 출중해 보이는 느낌은 좀 들었어. 그래서 그냥 느낌적으로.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 노코멘트 하겠는데, 근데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있어 보이긴 한다. 그러니까 약간 그런 트라우마가 있다는 거지. 대기업은 어차피 차고, 그러니까 엄청 넘치잖아. 근데 그 와중에도 제가 옛날에 가르쳤던 사람이 펜실베이니아 출신이었는데 거기서도 텃세가 좀 있대요. 이제 학력에 대해서 한국에서 공부한 사람들은 잘해도 서연고 카이스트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서울대 카이스트는 뭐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어느 정도 학력이 이제 뭐 그 랭킹 순위에서 좀 떨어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인서울이지만 대기업에. 그런 사람들은 좀 시비를 많이 걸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좀 힘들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 실력으로 짓밟으세요. 공부합시다. 내가 이랬거든. <laughs> 옛날 생각나네. 근데 아무튼 그러면서 대기업은 워낙에 괜찮은 학교 사람들 출신이 많으니까 그게 그렇게 많이 이렇게 막 메리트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 근데 이제 중소기업은 저런 트라우마를 갖고 있으니까 중소기업도 한번 좀 그 실력 좀 키우신 다음에 약간 좀 높은 연봉으로, 대기업보다 더 높은 연봉으로 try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죠. 근데 일단 뭐 그게 여력이 되면은 그 돈 주고 뽑아요. 뽑긴 뽑는데 중소기업이라고 무조건 적은 돈으로 뽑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봤을 때 이 돈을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면 중소기업도 과감하게 투자합니다. 그래서 저는 팀노바를 <clears throat> 할 때도 그걸 알고 학생들을 어떻게든 좀 힘들긴 하겠지만 좀 더 몰아세우면서 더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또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중소기업에 많이 보내죠. 되게 편한 게 중소기업은 어차피 그 뭐 절차라는 게 조직이 커질수록 되게 많아지거든. 그래서 대기업 전형이 막 세네 개씩 있고 막 이런 회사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 그냥 귀찮아서 그냥 한두 번 보고 실제로 뭐 이 업무 했을 때 문제 안 생기는지만 보고 자기네들 원하는 스펙 갖고 있고 그러면서 연봉은 대기업 수준으로 주기만 하면 뭐 상관없다라는 거죠. 심지어 중소기업 특화를 시켜놔서 이제 창업에 특화시킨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개발자라 어떤 상황이 생겨도 다 극복이 돼. 맥가이버 칼 같은 개발자라는 거지.
근데 대기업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사람이 많아요. 예를 들면 뭐 iOS 하나만 개발해도 뭐 한 팀에 뭐 5명씩 있고, 뭐 댓글 뭐 그런 창 쪽 뭐 만들고 관리하고 이런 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팀이 있으면 개발자들이 막 대여섯 명씩 최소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회사에서는 사실 뭐 이 사람이 다 해야 된다, 이것저것 다 봐야 된다, 이런 거는 별로 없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스타일 시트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세련되게 뭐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JavaScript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가장 로드율을 줄이면서 그 특정 분야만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약간 좀 부분 부분에 특화된 개발자를 선호할 수 있죠. 그래서 뭐 하나만 내가 몰빵 쳐서 엄청나게 깊이 있게 했다라고 하면은 대기업이 의외로 <clears throat> 더 잘 맞을 수 있죠. 근데 중소기업에서는 그거 하나만 해서는 조금 힘들죠. 그래서 물론 이제 그거 하나만 딱 전담하는 회사도 있어. 뭐 예를 들면 이건 한국 회사는 아니고 제가 이제 자주 쓰는 차트 라이브러리 회사가 있는데 하이차트라고, 그 회사 보면은 JavaScript 차트 만들거나 이런 거에만 특화시켜서 로드도 되게 빠르고 최적화를 되게 잘했더라고. JavaScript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깊어요. 그래서 그 JavaScript 라이브러리, 아무튼 그래프 라이브러리만 만드는데 그걸만 특화시켜서 그런 회사, 그러니까 하나에만 몰빵 치는 회사에, 그런 중소기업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엄청 깊이 알아야 되지. 웹브라우저에 대해서 깊게 알고 JavaScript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고, 그리고 이제 그 웹브라우저 이제 thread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도 이해도가 높고, 그리고 렌더링 할 때 어떤 식으로 웹브라우저에서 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좀 깊이 있게 보면은 상당히 좋죠. 아니면 뭐 파이썬 같은 경우도 그런 거 있잖아. 그 pandas 같은 거 보면 얘네들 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진짜 RDBMS에서 데이터를 엄청나게 많이 넣은 다음에 이게 pandas 그 위에서 <clears throat> pandas 데이터 프레임 위에서 돌리면 엄청 빨라요. 그 얘네는 애초에 통계 특화시킨 거야. 그러니까 페이스북에서 말하는 게 대규모 언어 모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거기에 특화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연산을 하는데 데이터가 엄청 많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연산 속도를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연산이 엄청나게 빨라요. 그러니까 그 내부 구조 자체가 그렇게 짜 있어. 그런 회사에서 만약에 개발자를 뽑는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여러 가지를 잘하는 그런 멀티플레이어보다 진짜 뭐 그 메모리 위에 뭐 변수가 올라갈 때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이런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한테 꽂히겠지. 그러니까 기술 기반 기업이랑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은 스타트업이랑 이렇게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서비스를 하는 회사들이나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저는 이제 뭐 보안회사도 다녀봤었고, 뭐 그러니까 기술 기반이죠, 보안회사는. 그런 회사는 그렇고, 또 뭐 그런 회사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경우는 보통은 크게 보통은 크게 이제 제가 말한 대로만 하면 크게 문제는 안 생깁니다. 그래서 좀 포괄적으로 예를 들면 웹 개발을 해도 난 frontend 개발자 이렇게 그것만 몰빵 치지 말고 중소기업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중소기업의 고연봉 이런 걸 노리신다면 백엔드도 같이 이렇게 이해를 가지고 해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주특기를 frontend로 가져가고 백엔드도 어느 정도 한다, 이런 관점이 중소기업에서는 좀 더 유리할 수 있고, 일단은 <clears throat> 내가 스펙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실력으로 가성비 개발자로 승부해도 돼요. 사실 뭐 이게 절대적이진 않아요. 근데 이런 중소기업이나 이런 그 기업들은 대기업에 워낙에 스펙 좋은 사람들이 워낙에 잘 안 오니까 그 묘한 트라우마가 있어. 우리 회사 수준이 낮은 건가 막 이런 느낌이 있거든. 보통은 이제 CTO들이 수준이 되게 높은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는 이제 애초에 좀 되게 실력 좋은 사람이 창업 멤버로 들어왔을 때, 근데 그것도 개발자들, 막 대표들이 회사가 뜰 때나 떵떵거리지 회사가 막 뜨고 막 돈이 많지 않으면 되게 기웃기웃 많이 해요. 막 이렇게 굽신굽신도 하고 막 사람들한테 아, 네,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좋은 개발자 소개해서 막 더 막 데려오려고 그러고 되게 많이 해요. 스타트업에서 연락 되게 많이 와요. 옛날 되게 많이 왔었어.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초반에 기업을 성공시키는 게 그렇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많이 열심히 해야 돼요. 뭘 하든지 열심히 해야 되고, 정말 그러니까 세상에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살아보니까 쉬운 게 하나도 없고 그냥 중간중간 이제 항상 어느 정도 힘들다가 중간중간 행복한 순간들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작은 행복을 그래서 놓치지 말라 그러더라고. 하루에 뭐 예를 들면 맛있는 샌드위치를 먹었을 때 기분 좋잖아. 막 그런 행복들을 놓치지 말라 그러더라. 근데 아무튼 이런 거 보면서 제가 많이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스타트업이나 이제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들을 공략을 할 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공략하시면 돼요. 일단 딴 거 모르겠으면 그냥 가성비 개발자 아니면은 하나의 올인해서 그것만 이제 몰빵 치는 경우 <clears throat> 대기업 and 기술 기반 기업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러니까 아무튼 그것만 되면 사실 뭐 개발자로 먹고 사는 데는 별로, 난 사실 뭐 개발자로 회사 생활을 하는 건 너무 쉬워가지고 그거에 내가 에너지를 쏟기에는 너무 아쉬웠고 내 열정을 다해서 진짜 막 최고로 잘하고 싶다 이런 게 막 교육 아니면은 내 개인 개발이었거든. 그래서 근데 교육 쪽에 지금은 거의 막 90% 이상 에너지를 쓰지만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나온 이유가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좀 내가 개발자를 한다면 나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개발자를 한다는 거죠. 실제로 학생들 취직시킬 때도 요런 관점으로 이제 취직을 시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막 그때그때 달라요. 근데 막 보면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 내가 하나의 너를 믿고 올인을 하면 나중에 다른 개발자로 이제 바뀔 수 없지 않냐. 예를 들면 뭐 가성비 개발자에 특화시켜 놨는데 뭐 연구개발 이쪽으로 못 넘어가지 않냐라고 하는데, 애초에 가성비 개발자가 그냥 대학교 학사에서 원하는 그런 스타일의 개발자예요. 그러니까 다 포괄적으로 다 잘하는 개발자.
의사들도 처음부터 전공을 빡세게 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해보고 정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정하는 시점이 있잖아. 그러니까 의사들도 어떤 의사가 됐든 공통적으로 배우는 게 있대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배우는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선택하는 건데, 우리 같은 경우는 4년 동안 컴퓨터 공학하면서 나는 앱 개발자가 될 거야 이런 느낌으로 안 배운다고. 다 배워요. 서버부터 운영체제부터 뭐 여러 가지 자료구조부터 여러 가지 다 배우거든. 그러면은 그거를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확실히 나의 주특기로 넘어가는 거는 사실 석사랑 박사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시는 게 훨씬 좋고, 실제로 제가 하는 얘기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팀노바에도 석박사 이런 분들 의외로 뭐 종종 들어오세요. 그래서 개발이 필요하셔서 오신 거죠. 다른 분야에서 저보다 훨씬 뛰어난 분들이시지만 이제 개발 쪽에 있어서는 이제 제 코칭을 잘 따라주시고 계신데, 그런 분들이랑 이제 얘기를 하고 뭐 그런 얘기 하면서 다 나온 결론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좀 많이 좀 생각을 많이 좀 이렇게 공략을 좀 해서 하면 아무래도 좀 에너지를 조금 더 낭비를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무튼 조금 열심히 하셔서 좀 잘해보세요. 요새 경제가 막 다 부자처럼 소비를 하려고 그러는데 실제로 보면 경제가 굉장히 물가도 오르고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알고 보면 그 속빈 강정이에요. 이렇게 개미와 배짱이 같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개미와 배짱이 보면 어떻게 돼? 배짱이는 배짱이의 가을 같아. 이제 혹한기가 올 거야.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든 공부 빡세게 해야 돼요. 지금 놀면 안 돼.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